이게 약간 delay가 말하다가 노래를 하니까 이렇게 하고 할까? 대충 할까? 네네네네네. 음. 음. 잘할 수 있을까? 내게 금지된 계절이 흘러 지나간다. 돌아서는 얼굴도 점점 희미하다. 잊어버리고 다시 찾을 수 없던 지난 시간 그 추억들과 텅 비어버린 가슴 속에 남은 그 이름이 괜히 새롭다. 아. 예. 예. 와. 아, 내 노래 불- 불렀을 때보다 더 박수 많이 치면 어떡하나. 진짜. 정말 이상한 스태프들이야. 아, 네. 백기라는 노래였습니다. 가사가 굉장히 아름다워 같고요. <clears throat> 아, 말할 때는 준비가 안 되면 이렇게, 네. 어, 어떡해. 술 한잔 하고 싶다는 분들이 계셨는데요. 저도 마찬가지입니다. 아까 낮부터 그렇게 소주를 마시고 싶었어요. 아, 이거 좀 힘들고 막 긴장되고 이러니까 어, 밥이고 뭐고 술 한잔 하고 싶더라고요. 음, 하지만 저는 요즘 건강 관리를 위해서 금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.